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이러닝개발원의 이지캠퍼스 팀에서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김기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한국이러닝개발원은 이러닝을 시작하는 모든 분들께 학습관리 시스템, 콘텐츠 제작, 위탁 운영까지 제공하고 있는 이러닝 전문 회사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 이지캠퍼스는 온라인 강의 사이트를 쉽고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시스템을 이용해서 회사 내부 교육을 진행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강의를 직접 촬영해서 콘텐츠를 판매하고 계시는 그런 업체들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 고객분들께서 저희를 찾아주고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강의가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강의는 직접 업로드할 수 있고 아니면은 다른 클라우드 서버에 있는 걸 불러와서 어, 재생을 시킬 수도 있어요. 네, 우선 이 페이지가 관리자 페이지인데요. 여기서 이제 학습이라고 하면 수강생의 진도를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러닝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은 저희 이지캠퍼스를 찾아주시면 쉽고 간편하게 온라인 강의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저희 이지캠퍼스 홈페이지에 무료로 시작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을 클릭하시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바로 사이트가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그 사이트를 통해서 체험해 보시고 그리고 운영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싶다면 저희 이지캠퍼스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이러닝개발원 이지캠퍼스 팀의 김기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